이 일차 시작! 먼저 문부터 열어줍니다. 발로 선풍기를 킨 뒤 하루를 고생한 나에게 조금의 쉴 틈을 줍니다. 바지를 갈아입고 식탁에 있는 스팸을 집어들고 여자친구 생각하듯이 바라봐줍니다. 하, 배고프다. 내려놓고 문을 열고 출발합니다. 뛰기 전 뽀송한 내 모습을 본 뒤 한강에 도착하고 땀에 찌든 내 모습을 봅니다. 한강 도착한 사진을 한 장 찍어준 뒤 집에 도착하여 문을 열어줍니다. 발로 선풍기를 켜고 식탁 위에 있던 스팸을 집어듭니다. 아, 먹을까? 약간 고민을 하고 뚜껑이라도 열어봅니다. 아, 뚜껑은 또 왜 이렇게 안 열려? 아! 먹지 못하는 스팸에게 화풀이를 한 뒤 문을 열고 물을 꺼내서 마십니다. 그리고 소주를 꺼내려다가 한숨 한번 쉬고 화장실로 와서 씻어줍니다. 오늘도 고생한 나에게 한마디 합니다. 구독해주세요. 끝.